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learning how to glide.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just enjoy the ride. Don't let the journey be tainted by pride. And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not to mourn the past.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에서 제르비스 펜들턴 역할을 맡은 신성록입니다. 네, 일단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작품이고 제 기억 속에 너무나 좋았던 기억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서 그 즐거움을 느끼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느끼는 감정들을 보면서 같이 관객분들도 웃고 울고 그런 감정을 느끼시는 걸 또 저 또한 피드백이 되고 그런 것들이 무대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키다리 아저씨 이번에 세 번째 한국 공연인데요. 초연도 좋았고 재연도 좋았지만 3연 때는 더 완성된 모습으로 여러분을 뵙길 희망합니다. 꼭 보러 와주십시오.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learning how to glide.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just enjoy the ride. Don't let the journey be tainted.
안녕하세요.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에서 제르비스 펜들턴 역을 맡은 배우 송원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맡은 제르비스 펜들턴이라는 캐릭터는 한 고아원의 맏언니를 멀리서 이렇게 그의 재능을 지켜보다가 또 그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 후원을 하는 후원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키다리 아저씨라는 작품을 벌써 3연이 됐더라고요. 근데 사실 너무 좋은 작품을 이렇게 3번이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그 작품에 누가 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 그리고 또 모두가 다 그렇게 최선을 다할 거지만 또 작품의 초연 때 보여줬던 그 모습을 잘 유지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예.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키다리 아저씨가 또 돌아왔습니다. 또 이번에 3연이고 또 그리고 초연 때부터 쭉 같이 해오던 배우들이 모두 의기투합해서 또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모두가 좋은 키다리 아저씨라는 공연을 만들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following I will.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though we can run that hill, happiness comes when we learn to be still, and the secret of happiness is.
네, 안녕하세요. 제르비스로 돌아온 강동호입니다. 네, 한 단어요. 뮤지컬 키다리 아저씨는 힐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제가 작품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저 한 인간으로서 굉장히 이 작품을 하면서 힐링을 받았던 기억이 있고, 또 관객분들도 굉장히 같이 우리 서로가 힐링을 한 경험을 동시에 했다고 생각해요. 딱 떠오르는 단어, 힐링입니다. 일단 단점부터 말하자면 부담스럽다. 왜냐면 나와서 둘이 처음부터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굉장히 분량도 많고요. 또 퇴장이 없어요. 그만큼 부담스럽고 어떤 좀 부담감이 있는 게 사실인데, 책임감이 주어지는 만큼 또 그걸 잘 해냈을 때 또 그 기쁨이 큰 것, 두 배인 것. 제가 이렇게 세 번째 돌아왔는데 이렇게 환영을 받으면서 돌아올 수 있다는 게 정말 행운인 것 같습니다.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 역시도 여러분들 만나서 또 행복한 이 시간을 보낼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설렙니다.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락윌로우에서 만나요.